자, 오늘은 아, 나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프레스티지 신화창조자 시비르. 아, 제가 요즘에 키우고 있는 부캐죠. 어, 잠깐만, 얘 안 보이냐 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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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오빠 나 오늘 한가해요. 이런 느낌 팍 주는, 아, 아주 아주 바람직한 스킨입니다. 아, 이거 안 지를 수가 없죠. 이거 토큰 이천 개를 모아야 되는데, 자, 이 토큰을 모으기 위해서는 시즌 패스를 질러야 됩니다. 자, 이거 질러줘야죠. 지금 삼천 알피 충전되어 있고요. 자, 저는 그냥, 아, 요거, 요거, 요 패스를 사는 게 아니고요. 요 패스를 사겠습니다. 시비르 스킨. 아, 신화창조자 시바르, 아, 잠깐만, 시비르. 어, 이거를, 어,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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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요거 좀 이렇게 스킨이라든가 이런 거 좀 까보면서, 예, 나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했고요. 아, 요거 들어갔어. 요거 들어갔어. 보니까, 야, 잠깐만, 어디 있냐? 아, 아이언, 아이씨, 이거, 이거 가려, 이거, 씨. 야, 잠깐만, 어딨어? 아, 여기 스킨 여기 있다. 오, 신화 창조자 시비르, 아, 시바르가 아니라 시비르. 아, 이게, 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 킹오파의 시라누이 마이 같은 느낌? 아, 마이는 더 옷이 핫한데 어쨌든 그래도 좀 뭔가 느낌이 비슷해. 어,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크로마 세트도 있는 걸로, 어, 기억을 합니다. 어, 지금 요렇게. 아, 크로마 이런 거. 어, 잠깐만, 근데 인게임 화면 좀 별론데? 저, 나 이걸 좀 정확히 알아보고 샀어야 되는데. 야, 기본 빨강이 제일 예쁘잖아. 진주 색깔 예쁘다. 파란색 괜찮고요. 핑크 괜찮고요. 아니, 남자의 진정한 색감은 핑크 아니겠습니까? 제가 요즘에 핑크 중독에 걸렸어요. 요즘에 그 맨투맨 티셔츠를 좀 샀는데 세 개 다 핑크야. 미쳤죠? 음. <laughs> 자, 어, 진짜예요. 어, 진짜입니다. 시리즈에서 한 장 샀고, 그 다음에 트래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아, 트래블에서 두 장이다. 어, 음. 자, 이렇게 핑크의 맛이 들린, 예, 이구의 현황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순서죠. 클릭하여 획득. 아, 좋아. 음, 좋아, 좋아. 그 다음에 패스를 구매하게 되면은 요 단계별로 토큰을 쫘라라라 빨아먹을 수가 있어요. 신화창조자 토끼 아이콘, 어허, 이런 것도 있구나. 신화정수 다섯 개. 이거 모으면은 나중에 요걸로 스킨도 구입할 수 있죠. 음.
어, 다섯 개, 다섯 개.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레벨이 왜 이렇게 노-, 야, 이거 언제까지 다 올리냐, 이거. 미친듯이 하루 종일 맨날 롤만 하라는 얘기 아니야. 맞잖아. 음, 기분이 조금 거시기 한데, 어, 괜찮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야 되겠죠. 갑시다. 노빠꾸예요. 바로 트위치. 에이씨. 근데 하이눈이라서, 음. 자, 그 다음에 창조자라구 상자 개봉합니다. 잤나? 어제 잘 잤나? 신지 에라이씨. 마이? 아씨. 그래도 눈깔 두 개 달렸네요. 인간다운 마이, 어, 들어왔습니다. 애니비 참새. 아우씨. 아니, 지난번에는 다 동물들만 나오더니 그래도 요번에 여자 하나 나왔네요. 어, 역해 나오는 게 진리죠. 동물 하나에, 아니죠. 동물 두 마리, 남자 둘, 여자 하나. 근데 잔나는 제가 안 하는 캐릭이라서. 아, 이거 놔둡시다. 어, 굳이 놔두죠. 놔두고요. 음, 쓰지 말고. 자, 신화정수 이거 다 모으면은, 어, 프레스티지 알이 있고요. 어, 이것도 예쁘잖아요. 그쵸? 단발머리. 어, 내 이상형이 단발머리야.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모을 수 있을려나? 시도해 봐야 되겠죠. 음. 자, 좋습니다. 아, 그럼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나중에 그 브론즈로 승급을 하고 나서 실버까지 쭉쭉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중간에 시즌패스 구매하고 싶으면 구매하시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거 영상 찍을 때 많이들 물어보시는 건데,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아니고 설마의 축제. 그러니까 중간에 구입을 해도 예전 거 다 받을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받을 수 있-, 있습니다. 어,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있는 동안에 게임을 즐기시면은 이게 다 차올라요. 이게 차오릅니다. 지금 당장은 받을 수 없지만 뒤늦게라도 패스를 구매하게 되면은 여기에 차오르면서 먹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다 한꺼번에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 걱정하지 마시고, 어, 나중에 지르셔도 괜찮습니다. 요 퀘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요 퀘스트도 나중에는 다 걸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안심하시고 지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저는 일단 아이언부터 탈출하겠습니다. 아, 이거 제발 좋은 거 떠라. 자, 하나, 둘, 셋.
어, 다이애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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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꽂혔다. 쓰리, 투, 원, 원딜! 아유. 어, 근데 역해야. 어, 나이스. <laughs>